자, 네이버 클라우드에 저장된 사진을 활용한 블로그 글쓰기, 요걸 실습을 해보면서 요 내용으로 저희가 글쓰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행적으로요, 네, 어떤 제목을 네, 설정을 했을 때 어, 내 글이 노출도가 좀 네, 좋아질까, 선행적으로 제가 이렇게 검색을 미리 해봤어요. 네, 네이버에서 네이버 클라우드 사진 공유 블로그 글쓰기, 아까 제가 네, 뭐 요렇게도 해봤다가 네, 이렇게도 해봤다가 네, 또 요렇게도 해봤다가 뭐 다양하게 제가 이렇게 조합을 이렇게 해가면서 살펴봤는데요. 네, 우선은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사진 공유 블로그 글쓰기 제목으로요. 네, 꼭 요 제목을 안 하셔도 돼요. 자, 스마트 에디터 삼 점 영입니다. 네, 제목을요, 네이버 클라우드 사진 공유 블로그 글쓰기 이렇게 해봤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네, 어떤 게 우선순위를 가지냐, 이게 우선순위를 가져요. 블로그 글쓰기인데 블로그 글쓰기 중에서 네, K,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두고자 하는 게 이거, 이 내용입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사진 공유라는 걸 우선순위에 달려 그 네, 두려고 합니다. 자, 저희가요, 네, 어, 음, 블로그 글 쓸 때 사진 위주로 글을 많이 쓴다. 네, 근데 해당 그 사진을 또 찍을 때는 네, 스마트폰을 많이 또 활용을 하니까 스마트폰에 저장된 사진을 피씨에서 네, 글쓰기 하려면은 뭐 유에스비 연결선으로 연결을 해서 피씨에다 복사한 다음에 네, 올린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데 네, 여기 스마트 에디터 삼 점 영에 보면 요거요. SNS 사진이라는 게 있거든요. 요거를 클릭하게 되면 네이버 클라우드 네, 저장된 사진을 바로 불러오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 요거 네, 를 저희가 네, 소개 내용으로 글을 쓰면서 같이 겸해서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네. 그 내용으로 대략적으로 정리하셔가지고 글 쓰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스마트폰으로 똑같이 이렇게 타이핑 안 치셔도 돼요. 네. 완전히 똑같이 타이핑 쳐서, 치셔가지고 글 올리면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사 문서로 필터링 되어 버릴 수 있어요. 안 뜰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개념만 네, 그 유, 비슷하게 하시고 제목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네. 네이버 클라우드 뭐 글쓰기 이렇게 하셔도 되고, 네이버 클라우드 뭐 블로그 글쓰기 이렇게 하셔도 되고, 네. 저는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자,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사진 개념은 이렇습니다. 네, 사진을 블로그에 네, 첨부해서 글쓰기를 많이 하죠. 네. 그런데 스마트폰에 저장된 네, 사진을 피씨에서 글쓰기 네, 글쓰기 하려면 사진을 피씨로 네, 복사하는 과정을 거친다든지 뭐 복사하는 과정이 네, 필요하다.
어, 네, 이러한 불편, 뭐, 이러한 어떤 불편한 절차를 네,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네, 네이버 클라우드. 자, 좀 전에 저희가 실습했던 내용입니다. 네, 어떻게 했느냐? 간단하게 스마트폰에 네이버 클라우드, 네, 클라우드 앱을 저희가 설치했죠. 앱을 기본, 기본, 네, 설정으로. 그 다음에, 네, 이후요. 어쨌든 보면은 저희가 그 네이버 클라우드 앱을 설치할 때 지금부터 네, 촬영한 사진을 저장할까요? 아니면은 모든 사진을 저장할까요? 그래서 지금부터라고 했잖아요. 그죠? 뭐 어쨌든요. 네, 이후에 촬영하는 사진은요. 네, 두 가지 방법 중에 어떤 방법이든 이후 촬영하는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는 사진은요. 네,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는 사진은요. 네이버 클라우드에 백업이 됩니다. 클라우드에 자동, 자동 올라가요. 클라우드에 자동 올리기. 자, 그래서 저희가 이미지를 네, 전혀 포함을 안, 안 하고 그냥 네, 텍스트 위주로 글 쓰면 해당 이게 네, 검색 엔진에서 느낄 때 네, 사진이 포함된 글보다 품질 순위에서 밀려요. 그래서 최소한 글 단위에는 하나 이상의 이미지를 꼭 넣어주시는 게 좋으세요. 자, 지난 시간에 저희가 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요거요. 요, 요 이미지를 화면 캡처 좀 해볼게요. 네, 화면 캡처. 자, 나중에 화면 네, 그 캡처하는 전용 프로그램 추가 설치해서 사용법 설명을 드리겠지만 네, 이번에는 보조 프로그램 내에 있는 캡처 도구 이용해서 네, 화면 캡처해 보겠습니다. 네, 시작. 모든 프로그램. 네, 세로 스크롤만 내려가지고 보조 프로그램의 캡처 도구 선택하면 이렇게 화면 캡처할 수 있는 네, 캡처 도구가 실행되어지면서 캡처 상태로 딱 떠요. 그러면은 네, 저희가 이제 요거요, 요거, 요거. 지금 글쓰기 도구에 있는 여기요. 요 부분은 요 이미지를요 블럭 잡아가지고 이렇게 네, 캡처했고요. 자, 그 다음에 해당 이거를 네, 음, 표시할 수도 있거든요. 여기 보면 펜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네, 동그라미 한번 네, SNS 사진 요대로 저장하겠습니다. 네, 저장.
뭐 D 드라이브 내에 본인 성함 폴, 폴더 안에다가 네, 여기다가 저장하겠습니다. 네, 됐죠? 네, 요거를 불러와 볼게요. 여기다가 컴퓨터에 저장된 사진이잖아요. 네, 컴퓨터에 저장된 사진이니까 요거 사진, 네, 사진 D 드라이브에 방금 제가 이제 캡처한 이미지를 컴퓨터에 저장했으니까 네, 저장 위치 찾아 들어갑니다. 찾아 들어가서 뭐냐, 이렇게 저장돼 있죠. 요거 선택, 열기 하면 이렇게 삽입이 딱 됐어요. 네. 자, 어, 지금 현재 제목을 다시 한번 제가 여기 요 제목을요 다시 한번 여기 본문 내용상에 여기다가 네, 반복해서 한번 넣어 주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목의 키워드, 현재 제가 설정한 제목은 네이버 클라우드 사진 공유 블로그 글쓰기. 키워드가요, 네이버 클라우드 사진 공유 블로그 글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키워드로 잡힐 수 있어요. 네이버 검색 엔진에서 검색을 할 때 네이버로도 검색될 수 있고요, 클라우드로도 검색될 수 있고요. 네, 사진 공유, 블로그, 글쓰기 이 네, 이 다섯 가지가 키워드 검색될 수 있고, 조합으로도 검색될 수 있고, 네이버 클라우드, 뭐, 뭐 클라우드 사진 공유, 네, 뭐 블로그 글쓰기 이렇게도 검색될 수 있고요. 네, 제목의 키워드를 본문 내용상에 네, 한 세네 번 정도 반복을 해 주셔야지 해당 이 글은 어떤 검색으로 검색되어지는 게 적합하겠다라고 네이버 검색 엔진에서 인식을 합니다. 네, 그래서 네이버 클라우드 사진 공유 블로그 글 쓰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했습니다. 네, 스마트 에디트 삼 점 영 기준요. 네, 스마트 에디트 삼 점 영. 쓰기에서는 네, 요거요. SNS 사진 밑에 요거 설명되어 있는 것처럼 네, SNS 사진, 네, SNS 사진을 글쓰기 도구, 여기 글쓰기 도구에 있는 SNS 사진, 네, 그래서 글쓰기 도구의 SNS 사진을 선택합니다. 해서 밑에 설명, 네, 이미지 포함시켜 놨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아, 글쓰기 도구에 있는 SNS 사진 이거 이야기하는구나 라고 이해를 하겠죠. 네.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 SNS 사진을 딱 눌러보면 이렇게 네, 사진 불러오기라는 창이 뜨죠. 여기서 요 클라우드를 선택하면 된다 라는 부분을요 설명에 포함시키려고 합니다. 동일하게 화면 캡처해 볼게요. 캡처 도구 이용해 가지고 새로 만들기 누르면 캡처할 수 있는 상태로 바뀌어요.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선택했습니다. 여기서요, 네, 클라우드 요거를요 마찬가지, 네, 펜 기능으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네, 저장. 중복 이름이니까 중복 이름이니까 이번에는 뭐, 네, 뒤에다가 파일 이름을요, 저장 이름을 뭐 캡처 일이라고 이렇게, 네, 네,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이렇게 했습니다. 네. 자, SNS 사진 선택을 했어요. 선택하면, 네, 그 다음에 여기 사진을 한번 놓, 놓고, 네, 그 다음 부연 설명할까요? 요거요. 방금 캡처 저장했던, 네, 아까, 네, 저희가 불러온 위치가 자동으로 업로드할 파일 선택을 누르면 그 폴더가 바로 떠요. 바로 뜨니까 요거 선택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캡처했습니다. 넣었습니다. 네. 자, SNS 사진을 선택합니다. 그러면요, 네, 사진 불러오기 창이 떠요. 네, 사진 불러오기 창이 실행 되고요. 네, 어, 그 안에요, 네, 네이버 클라우드가 포함되어 있다. 네. 사진 불러오기 창이 실행되고 네이버 클라우드를, 네, 선택. 네. 직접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요, 네. 자, 글쓰기 도구에 SNS 사진 선택했고요. 클라우드 선택했습니다. 선택하게 되면요, 네, 별도 이렇게 네이버 클라우드 사진 추가라는 창이 이렇게 떠요. 뜨면서, 네, 네이버 클라우드에 저장된 사진 목록이 쭉 떠요. 저는 지금 저장된 사진들이 좀 있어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좀, 좀 뜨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네, 저장된 사진이 없으면 아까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어, 뭐 이렇게 아까 네이버 클라우드 앱을 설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사진을 한번 찍었다, 와이파이 연결됐으면 자동 올라가기 해서 올라갔을 겁니다. 네. 네, 요거도 마찬가지요. 네. 자, 사진 가져오는 방법은요, 그냥 여기에 어, 계속 좀 깨져가지고, 네, 화면이, 네, 뭐 이렇다 치고요. 네, 요, 요거도 그냥 캡처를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네, 동일한 방법입니다. 네, 캡처 도구 선택, 새로 만들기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네, 됐습니다. 네, 뭐 저장 하겠습니다.
네, 실제 불러오는 방법은요. 네, 어, 네이버 클라우드 목록 중에서요, 원하는 사진을요 그냥 꾹 선택하시면 돼요. 체크 이렇게, 체크 이렇게 했죠. 네, 체크 체크 이렇게. 네, 하고 그냥 밑에 사진 추가 버튼 누르면 돼요. 네, 체크 체크 여러 장 사진 가져올 수 있거든요. 체크 체크 사진 추가. 이렇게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네, 밑에 사진이 이렇게 삽입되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네, 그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됐죠. 네, 사진 불러오기 창이 실행되고 네이버 클라우드를 선택합니다. 선택하게 되면은 네, 여기에 아까 제가 네, 세 번째로 캡처한 이미지를 이렇게 선택해서 넣었어요. 그러면 이게 뭐냐? 네이버 클라우드 사진 추가라는 창입니다. 네, 그래서 네이버 클라우드 사진 추가, 네, 창이 실행, 네, 되면 네, 원하는 사진, 원하는 사진을 선택하고 네, 사진 추가 버튼 누르면 된다. 네, 요게 내용이 마무리입니다. 네, 그러면 뭐, 네. 자, 그래서 요지는, 네, 결과적으로 요지는, 네, 어, 결과적으로, 네, 스마트폰에, 스마트폰에 네이버 클라우드 앱만 설치하면, 네, 클라우드 앱만 설치하고, 네, 사진을 찍으면 네이버 클라우드 서버에 자동 올라, 올리기가 된다. 이게 요지입니다. 네, 같은 네이버 서비스이기 때문에 연동이 되기 때문에 좀 편해요. 네, 여기까지 해봤습니다. 자, 글에 보면 글, 사진 위주로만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요, 음, 하나만 더 설명드릴게요. 이전하고 차이 나는 부분요. 네, 여기 제목에도 사진 넣을 수 있거든요. 제목. 여기 제목에 배경 사진 넣을 수 있어요. 네, 요거는 스마트 에디트 삼 점 영에 개선된 사진 사항입니다. 이 점 영에는 이 기능이 없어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요거, 요거, 여기 이거는 스마트폰에 저장된 사진, 요거는 네, 아, 스마트폰이 아니라 피씨에 저장된 사진, 요거는 에스엔에스거든요. 아까 요 똑같아요. 네.
네이버 클라우드에 저장된 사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현재 네, 이거 이거 그냥 한번 제가 선택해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이런 이렇게 뒤에 배경이 이렇게 깔릴 수, 깔립니다. 뭐 네이버 클라우드 사진 공유 블로그 글쓰기 이렇게 하면서 아까 제가 캡처했던 이미지를 네, 이렇게 밑에다 이렇게 깔아봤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네 번째가 요 사진 이동 위치 이동이라고 그래가지고 요거 누르면 이렇게 왔다 갔다 위아래 이렇게 좌우 조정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했고 여기까지 해서 네, 화면이 너무 커가지고 네, 하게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제목에 뒷배경 이미지 넣을 수 있다. 네, 요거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난 다시 지우고 싶은데 그러면 여기 요거요. 휴지통 누르면 다 지워져요. 네, 배경에 넣었던 이미지가 다시 지워져요. 그 재밌는 부분은 네, 어떤 맛집 탐방이나 이런 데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요. 네, 여기 보면은 뒷배경 부분을 네, 일, 일례로요. 네, 어, 스마트 에디트 삼 점 영에서만 지원되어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좀 재밌게 활용한 네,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나중에 저희가 다룰 내용인데 해당 그 스마트폰에 보면 요렇게요. 어, 애니메이션 촬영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촬영하는 이 부분 이, 이거를요. 네, 뒤에 제목 뒷 이미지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 좀 더 동적인 어떤 네, 효과를 이렇게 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활용할 수 있거든요. 네. 제목 뒤에 애니메이션 이미지를 넣을 수도 있거든요. 자, 요 정도로 했고 전체적인 배치는 가운데 정렬할게요. 전체 전체를 가운데 가운데 정렬로 할게요. 네, 가운데. 초기에는 처음에 좀 안 익숙하실 거예요. 가운데 정렬이. 자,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제일 뭐, 네, 마지막에다가 뭐 스티커 같은 거 조금 활용하셔가지고 네, 이러한 이미지 있죠. 네, 감정 표현. 뭐, 저 같은 경우 요 이미지 그냥 자주 쓰는 편인데, 네, 이렇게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글 구성했고요. 마지막으로요. 밑에 단에다가 태그 꼭 달아주세요. 네, 태그. 태그는 네, 열 개까지 명사형으로 해서 쉼표 구분으로 해서 달 수 있습니다. 네, 뭐 블로그 글쓰기 해봤죠. 저희가 블로그 글쓰기. 그 다음에 뭐 네이버 클라우드, 뭐 네이버 클라우드, 네, 그 다음에 뭐, 뭐 사진 공유, 뭐, 네, 블로그 글쓰기, 뭐 네이버 클라우드, 뭐 사진 공유, 네, 아까 제가 키워드 제목을 감안해서 블로그 제목, 글 제목 정한 게 네이버 클라우드, 뭐 그러면 클라우드, 네이버 클라우드 사진 공유, 네, 블로그 글쓰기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한 그 정도 키워드 이렇게 태그로 한번 달아봤습니다. 네.
요거는요, 태그 달 때 한 칸 띄우면요 따로 입력되어져요. 빈 공백을 허용 안 합니다. 태그는 공백을 허용 안 합니다. 네, 붙여가지고 적으셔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요, 위에 발행, 발행, 네, 어디다가 담을까요? 네, 카테고리, 네, 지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주제 분류, 이거는 네, 뭐 아이티 컴퓨터 잡으면 될 것 같고, 네, 그 다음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종 발행할게요. 저는 요거, 네, 본문 허용까지 일반적으로 하는 편인데, 공감 허용은 반드시 달아주시고 댓글 허용과 공감 허용은 반드시 해주세요. 그래야지 내가 쓴 글에 대해서, 자, 지난 시간에 저희가 서류 이웃 관계 맺었으면 이 글이 서류 이웃한테 전달됩니다. 그러면 그 서류 이웃 되신 분들이, 네, 다른 분들이 쓴 글에 대해서 공감하기는 아주 쉽거든요. 하트 이렇게 눌러주면 공감하기, 네, 됩니다. 그게 근데 이제 그 블로그 운영자 입장에서는 도움이 되는, 네, 그런 부분이거든요. 발행. 네, 올라갔습니다. 아까 대표 이미지는요, 첫 번째 이미지가 대표 이미지로 잡혀요. 근데 아까 여기 글쓰기 도구 거기에서요, 이미지를 다른 대표 이미지를 다른 걸로 이렇게 꾹 잡을 수도 있습니다. 네, 어쨌든 요렇게, 네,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요. 네.